안녕하세요. 민랜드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남원시 전원마을에 위치한 전망 좋은 임야 토지 매물입니다. 남원 시내에서 십 분 거리이며 남원에서 주천면 가는 이 차선 도로에서 폭 팔 미터 도로로 이백 미터 안쪽에 위치하여 차량 접근성이 매우 좋은 토지입니다. 도로보다 지대가 높아 전망이 좋으며 멀리 남쪽 방향으로 지리산 뷰가 보이는 토지입니다. 상공에서 내려본 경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빨간 선이 오늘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 지점이며 아래쪽 여섯 시 방향이 남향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 면적은 천오십이 평방미터, 약 삼백십팔 평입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확인 가능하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그럼 현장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예, 오늘 매물은 예, 앞에 보이는 예, 대나무가 심어진 예, 임야인데요. 여기는 이제 전라북도 남원시 주천면 예, 전원마을 인근에 위치한 예, 토지입니다. 여기 이제 전원마을 진입 도로인데요. 이 차선 도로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선 도로에 이렇게 한 삼십여 미터 길게 물려 있습니다. 예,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면, 저, 지목은 임야이고 예, 토지 면적은 약 삼백십팔 평입니다. 예, 여기 보시다시피 약간 도로보다 지대가 높아가지고 예, 높아서 전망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의 흙을, 어, 토목공사를 해서 털을 닦아 놓으면 아주 전망이 좋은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로 예, 대나무가 지금 빽빽이 심어져 있습니다. 예, 주변에는 많은 전원주택들이 지어져 있고요. 아주 조용한 예, 전원마을입니다. 예, 남원 시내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어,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예, 저기 위에, 어, 대나무 끝에 나무, 어, 저 울타리 약간 처지고 있는 곳까지 긴데요. 아주, 어, 위쪽으로 올라가면 더욱, 예, 전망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토지 전라북도 남원시 주천면 전원마을 인근에 위치한, 예, 남원 시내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예, 만약에 건물을 진다고 하면 에, 남향이나 에, 남동향으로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매물 에, 꼼꼼히 살펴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민랜드 부동산 티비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